저희는 청소년 안전 문제로 이제 주제를 정했는데, 이제 정책 제안 과제는 이제 이름은 저희 에프에스에스로 이제 페이스북 같은 이제 사이버 수사 그런 거 해가지고 어 저희는 파사삭으로 이름을 지었는데요. 제안 이유는 이제 온라인 사기나 청소년한테 이제 범죄 저지르는 행동이 많기 때문에 정했고, 그리고 제안 목표로는 청소년에게 이제 제 유해한 페이지 같은 건 이제 사전에 차단하고, 네, 차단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주요 내용은 이제 온라인에서의 사건 및 유해를 이제 신고 접수 편하게 하는 거랑, 그리고 사건 수사 기관하고 이제 공조하여서 절차 간소하게 이제 진행을 하는 거고, 기대 효과는 청소년 범죄 노출 예방을 이제 지킬 수 있고 이제 범죄 문제를 확대 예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정했습니다.
어, 예, 수고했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